나이스 슛. 자살 코리아는 뭔가요? 아, 허리야. 아, 씨. 아, 왜 그래, 오늘 진짜.
아, good, 쳐, 쳐. 아, 나이스. Good.
골대 비었다, 골대 비었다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아, 나이스.
어, nice, nice. Nice 슛.
점수판 지금?
응?
죽이겠지, 뭐.
영현님 뛰는 거 보면은 토끼같이 뛰어요.
토끼요?
응.
어제, 어제 그 말씀 하셨잖아.
응.
<laughs> 돼지같이 뛰는 거 아니고?
<laughs>
<laughs>
되게 폴짝폴짝 뛰어.
그래요? 처음 들어보는데, 그런 말?
<laughs> 돼지같이 뛰는 건 뭐야? <laughs> 어!
와.
다음 주 참가하죠? 참가하죠?
네, 다음 주도 안 합니다.
이벤트 매치.
네.
응.
근데 어차피 축구가 메인, 그러니까 축구하기 위해서 만나는 거잖아요.
네.
아, 네. 뭐, 노, 노, 노는, 놀라고 만나는 게 아니라.
이벤트 매치. 응.
예, 예, 예.
뭘 기대하는 거야?
아니, 노, 노는 줄 알았어. 만나고.
소주 한잔 하는 줄 알았어?
아, 그러는 줄 알았어. 그러는 줄 알았어.
근데 이벤트 매치
모르겠어.
어, 뭐, 매년 하기는 하거든요.
다른가요?
그, 지금 아마 사 회차인가 그럴 거예요. 그러면 사 회차, 사 회차인가.
다른 데랑 하는 거야?
아니요, 저희 자체전끼리 해가지고 리그전처럼 자체에서 예, 네 팀이 딱 있어서 네 팀을 또 뽑아야 돼요.
음.
주장이 아마 커플이 될 거예요. 커플 팀이 주장단이 돼서 각자 뽑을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우승하면 그냥, 예. 뭐 줘요? 어머, 뭐 하는 거야? <laughs>
아, 아닌가 보다.
아, 깜짝이야. 재밌어요. <laughs>
그러니까 뭐 상품, 상품 걸고 하는 거?
여성이 넣으면 오 점, 상품도 예.
아.
뭐 소소하지만 그런 것도. 아, 길다. <laughs> 어떡해.
다음 주 나오니? 너? 신청했어?
아니, 안 나왔어.
안, 안 나왔어? 아,
다음 주 몇 일이지?
응. 삼십 일.
삼십 일이야?
아!
토요일이?
뭐야, 뭐야, 뭐야.
토요일 날, 어.
아,
막 점수 막 십팔 점 이상도 나오고 막 그래요. <laughs> 풀타임 게임 하면 여자가 넣으면 오 점, 오 점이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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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네.
여성분들한테 패스 많이 해줘야겠다.
네. 남자 넣으면 일 점.
오. 그럼 분발하셔야겠는데요? 저기 오 번 분이 더 잘하셔가지고.
어우, 나 못해요. 허리 아파서. <laughs>
일 등의 자리 뺏기시겠는데? <laughs> 아.
저분이 김강민 님이죠. 그, 우리 팀 일 등.
네, 맞아요. 잘하죠.
네.
저 사람이 제일 잘해요. 그, 우리 친구들 중에.
네. 여자들은 공 주는 걸로 약간 판단하거든요. 예, 예.
아.
공차는 사람.
오, 너무 좋네?
패스도 엄청 힘 조절해서 주던데.
저, 제가 주듯이?
예?
제가 잘, 제가 잘 주듯이?
아, 잘못 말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막 시나로 감아서 주잖아.
<laughs>
<laughs>
가까운데.
오. 아, 나
둘이 삼바 일 호 커플.
쌈바에서 만난 거예요?
응.
아, 진짜요?
응, 일 호 커플.
저기,
오 번이랑 육 번이랑.
아,
레드. 응.
잘 어울린, 잘 어울리.
응. 이십.
동호회 같은 거.
친구분 비비드도 가죠. 비, 저기.
비비드?
응.
비비드가 뭐예요?
부천에. 비비드 팀.
아, 팀이 있어요?
내 친구가 가, 갔다 그랬는데.
쟤 뭐 주말마다 뭐 팔 대
네, 중,
아, 봤대요?
팔 한다는데. 어? 팔 대 팔 한대. 강민.
아니, 그건 플랩이고, 저 팀이 또 따로 있는 것 같은데?
아, 그래?
부천, 네, 부천에 혼성 갖고 하는 게 있는데.
아, 그래요?
아주 괜찮다고 막 나한테 막 <laughs> 연락 오던데.
저 사람이 괜찮다고요?
<laughs> 이제, 김가미.
소개시켜달라고? 아, 그냥 잘한다고?
아니, 아니. 예, 공, 예. 나이스, 나이스.
저 사람 그거예요. 저기, 저기 대화동 육해지존 있는데, 거기 사장이에요.
어디요?
볼링장 건물.
아, 여기 안 사시.
부천?
아, 여기 시흥에.
시흥이 어디요? 거기 볼링, 볼링장 있는데요?
네, 거기 일 층에, 어, 게임장도 있고 하잖아요.
응. 응.
대야동에 롯데마트 있고 그쪽에.
네네네, 알아요, 알아요.
그쪽에 육해지존 사장이 있어요.
아,
어제도 축구하고 장사하고, 장사하러 갔대.
아, 진짜? 어. 저기, 요 은계지구 아세요?
네.
네. 아, 은계주구 말고, 근데, 쟤는.
어, 은계지구에 풍육이라고 저기 사장님 있어요. 저기 <laughs> 삼 번 분.
아, 그래요? 아, 진짜요?
<laughs> 고기, 고깃집 사장님.
밥집이에요? 아, 고깃집. 가면 서비스 많이 주시겠다.
누가?
저기 삼 번님이 고깃집 사장님.
아, 아, 우리 누군지도 모르는데.
말해서 쌈바에서 왔어. 쌈바에 같이 축구한 사람입니다.
아, 말도 안 되는 소리.
이래야지. <laughs>
아, 나 육개지존 배달시켜 먹은 적 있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<laughs> 꼭 배달해서 본 것 같은데.
<laughs>
뭐야.
와.
잡았어.
빨라, 빨라.
와.
어우, 깜짝이야.